해외 건축 성과 활동 보고 주현재 바우쿤스트 대표 주현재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간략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독일에서 지난 십 년간 유학과 실무 생활을 거치고 작년 국제현상설계 당선을 계기로 한국에서 본격적으로 주현재 바우쿤스트라는 건축 디자인 사무소를 개소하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래, 아래 사진처럼 독일에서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경험하고 독일 건축사를 취득하고 현재는 독일과 한국을 오가며 크고 작은 다양한 스케일의 작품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지원 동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소 꾸준히 공모전을 진행해오던 중 우연히 인터넷 기사에서 본, 본사업 지원 공고를 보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유학 시절부터 꾸준히 공모전 활동으로 국내외에서 삼십여 개의 수상 실적을 가지고 있고 그것이 저를 계속해서 도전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지원 과정입니다. 지원 과정은 유럽 공모전 포털 사이트를 통해서 지원 시기랑 알맞는 공모전을 선택해서 지원하였습니다. 보통 공모전이 두 달 정도의 짧은 기간으로 나오기 때문에 본 사업 지원 기간과 맞추기가 여간 힘든 일이 아닌데요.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 공모전, 공모전을 선택할 때 사전 공모가 나오는 공모전이나 아니면 이 단계로 진행되는 공모전을 선택하시면 본사업 지원 기간이랑 맞추기가 용이할 것 같습니다. 어, 과업 수행 기간 동안 총 세 개의 국제 공모전에 당선, 아, 진행하여 당선하는, 당선까지 이어지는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사십이 개국 백아홉 팀이 참여한 국, 진실과 화해의 숲 조성 국제설계 공모에서 사 등을 수상하였고 사백칠십사 개 팀이 참가한 핀란드 사라 힐데 뮤지엄에서 삼 단계까지 진출하였으나 아쉽게도 수상에는 미치지 못하였습니다. 첫 번째 프로젝트입니다. 첫, 어, 부지 구만 제곱미터 이상의 대규모 부지에 이제 한국전쟁 당시 추모기념관과 추모공원을 계획하는 설계였습니다. 제가 제안한 사항은 모든 시설물을 지하로 배치하고 상부에는 상징으로서 미루나무 숲을 계획하였습니다. 역사적인 축을 따라 다양하게 변하는 땅의 깊이, 깊이를 통해서 습도를 체험하고 오감으로 느끼게끔 하는 계획을 제안하였습니다.
좁고 긴 통로의 진입부 모습입니다. 좁고 높은 어두운 벽 위에는 오로지 하늘만이 위치하게 됩니다. 긴 통로를 가다 보면 우발적으로 만나는 중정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곳에서 고요하게 침묵을 하며 애도할 수 있습니다. 중정과 추모관은 하나의 축으로 연결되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추모관 상부에서 은은하게 흐르는 수공간에서 벽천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상부 미루나무 숲과 수공간 아래의 지하 이 층의 규모로 추모관은 계획되어집니다. 미루나무 숲에서 본 전경 모습입니다. 벽천은 상시 운영이 가능하도록 용이하게 계획되어 있습니다. 계절에 변화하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 프로젝트입니다. 두 번째 프로젝트는 동인천역과 신포역을 이어주는 약 삼백 미터 구간의 지하 공공보행로를 설치하는 국제설계 공모였습니다. 지하에는 에스오씨 사업으로 공공도서관과 생활문화시설이 위치할 예정입니다. 배치도입니다. 좌측으로, 좌측으로 인천, 인천 바다가 위치해 있고 기존 답동 소공원, 소공원에서 이어지는 하나의 축을 제안하였습니다. 진입부 모습입니다. 보통 지하에서 환기나 채광 등의 문제를 단점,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썬큰 광장을 두어 최대한 밝은 분위기로 계획하였습니다. 공공도서관 옆 썬큰 광장 부분입니다. 높이 십 미터의 수직 정원을 계획하여 공기 정화 등 친환경적인 설계로 계획하였습니다. 북카페 옆 썬큰 광장 모습입니다. 옹벽을 활용하여 다양한 프로, 프로그램을 수용할 수 있도록 체험형 옹벽으로 설계하였습니다. 전체적인 개념은 라이트 파이프를 설, 지상에서 라이트, 라이트 파이프를 설계하여 지하까지 자연빛을 유입하는 개념이었으나 현재 유지관리와 예산 등의 문제로 발주처와 조율 중에 있습니다. 바다를 향해 보는 모습입니다. 야경입니다. 현재 국내 대형 설계사와 컨소시엄을 이루어 내년 초 실시설계 납품 완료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프로젝트입니다. 세 번째 프로젝트는 핀란드 탐페레시에 위치한 미술관입니다. 부지는 역사적인 문화유산이, 문화유산이 있는 시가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개념은 과거 벽돌에서 현 시대의 유리벽돌로 이어지는 시간의 개념으로 계획하였습니다. 배치도입니다. 부지 북쪽으로는 공원이 위치해 있고 전면과 우측으로 역사적인 건물, 벽돌로 된 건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역사적인 축을 이어주고 하부는 오픈시켜 공원과의 연계성을 강화하였습니다. 조감도입니다. 유리벽돌은 오래된 벽돌 건물 사이에서 극명한 대비를 만들어서 공존하게 됩니다. 전시실은 층고를 오픈하여 대형 조형 작품이 설치 가능하도록 하였고, 지상에서 공원에서 사람들이 어, 일상에서 체험이 가능하도록 계획하였습니다. 일상 속의 미술관을 계획하였습니다. 입면도입니다. 입면도를 보시면 공원과의 연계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저층부는 오픈시켜 시각적으로 개방을 하였고, 양측의 두, 가, 두 개의 코어를 통해서 띄어지는 매스는 트러스 구조를 적용하였습니다. 모두에게 열린 미술관으로서 광장에서 본 모습입니다. 연구 수행 이후 활동 현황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작년 삼십이 개 팀이 참가한 선유도 보행장교 및 수상갤러리 이 단계 설계 공모에서 당선하였고, 현재 선박 등 전문가들과 컨소시엄을 이루어 내년 오월 목표로 실설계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더블 데크로 구성된 전망대에는 상부는 한강을 관람할 수 있는 전망 브릿지로 구성되고, 하부는 기존 월드컵 분수를 재활용하여 부잔교와 결합하여 한강의 새로움을 선사하는 즐거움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그리고 꾸준히 공모전에 도전하여 어, 나주 국립현대미술관 복합문화관에서 수상하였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최 측과 예산, 예산 문제로 협의 중인 프랑크푸르트 자스 파빌리온 외관 개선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현재 대구 수성못에서 전시 중인 작품입니다. 일월, 내년 일월 팔일까지 전시하고 있고, 시간 되시는 분은 한번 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 노원구, 포항, 부산 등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 내년까지 진행하고 있고, 어, 독일에서 지난, 어, 지난 십 년간 독일에서 쌓아온 노하우와 경험을 가지고 프로, 프로젝트마다 하나씩 적용, 적용해가며 어, 구체적으로 실행화시키는 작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독일에서 쌓아온 인프라를 활용하여 한국과 독일 건축의 교류에 보탬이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해외 공모전 참여로 이천이십 년 건축설계 인재 육성사업 해외 건축 활동을 한 레멘수 아키텍텐의 권수정 이보람입니다. 먼저 이 자리에 우수팀으로 성과 공유를 하게 되어 기쁩니다. 오늘은 저희 소개와 함께 이 사업의 지원 동기와 준비 과정, 수행한 프로젝트와 함께 앞으로 저희의 계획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팀을 소개하겠습니다. 현재 저희 둘은 해양건축에 재직 중이고 아틀리에 레멘수를 공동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산업디자인과 실내 디자인, 건축 설계를 전공하였고 유럽에서는 벨기에와 리히텐슈타인에서는 도시 설계에 기반을 둔 건축 설계를 전공하였습니다. 실무 경력으로는 한국에서는 주로 아틀리에에서 이로재, 더시스템랩, 그리고 핸드건축, 에이엔디, 지디엘 건축사 사무소에서 실무를 수행하였고 유럽의 오스트리아의 디트리히 운터트리팔러 아키텍텐에서 건축가로 활동하였습니다. 저희의 지원 동기는 해외 경험과 기회를 극대화하는 것에 있었습니다. 이 해외 건축 활동을 하기 전에 저희는 한국에서 실무를 수행했기 때문에 유럽에서 공부하며 다양한 것들을 배우고 실험하면서 이 배운, 저희가 배운 것들을 토대로 현지에서 바로 실무를 수행하고 경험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졸업 후 유럽에서의 실무 연수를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저희의 졸업 당시가 제일 회 건축설계 인재 육성 사업이 시작되던 첫 해 이천십구 년이었는데요. 감사하게도 저희가 인턴 오퍼를 받았었고 저희들 모두 이 지원 사업의 연수자로 선정되어 오스트리아의 유수의 건축 사무실인 디트리히 운터트리팔러 아키텍텐에서 인턴 생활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 연장선상으로 인턴 후 건축가로까지 재직할 수 있었습니다. 이 실무 연수 과정에서 많은 것들을 배웠고 훈련했기 때문에 이러한 경험들을 회사가 아닌 또 다른 기회로 확장시키고자 했는데요. 바로 회사 소속의 건축가가 아닌 독립적으로 건축 활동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이 인재 육성 사업이 사무실에서의 연수뿐만 아니라 해외 건축 활동을 지원하는 것으로 확대되어서 운이 좋게도 이러한 저희의 계획을 구체화하고 다시 도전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해외 활동에서 얻을 수 있는 기대되는 경험들은 다양한 환경에서 다양한 사람들과 현지 실무를 체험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한국과는 다른 건축법이나 context를 가진 프로젝트를 통해서 건축가가 가져야 할 건축 프로젝트 수행 능력을 키울 수 있다는 것은 가장 좋은 강점일 것입니다.
또 무엇보다도 그러면서 얻게 되는 건축적, 문화적 교류도 아주 중요한데요. 이 사진은 저희가 해외 연수 중에 사무실에서 음식 교류를 하는 사진입니다. 동료들도 그 오스트리아의 문화에 맞게 각자 본인들 나라의 음식을 가져와서 문화를 소개하고 건축 얘기를 하는 그런 재미있는 시간인데요. 이날은 저희가 김밥과 동그랑땡, 막걸리를 대접하면서 한국의 문화도 교류하고 그리고 건축 얘기도 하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단지 활동을 통해서 프로젝트 수행만 하는 것이 아니라 수행 중에 만나게 되는 사람들과 이벤트 속에서 그 건축적인 시각, 문화적인 시각을 넓힐 수 있는 것이 이 활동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모든 건축학도들과 건축인들이 바라는 현지 건축 답사 또한 이 해외 건축 활동의 큰 부분입니다. 수행하는 프로젝트의 현지를 답사하고 그 외에 관련한 유명한 현지 건축을 직접 몸으로 체득하고 기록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깊은 경험이 됩니다. 그렇다면 해외 건축 활동을 준비하기 위해, 지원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생각해 보아야 하는데요. 저희는 먼저 해외 활동의 목적과 방법을 설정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유형의 활동을 어떤 방법으로 할 것인가입니다. 저희가 선택한 활동은 유럽의 공모전 참여였고 독립적 건축가로서 참여하는 것이었고 유럽의 현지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국 건축가와 협업하고자 했습니다. 저희가 근무하는 오스트리아 브레겐츠에 인접한 스위스 장크트갈렌에서 활동하고 있는 킴림 아키텍텐과 인연이 닿게 되어서 저희의 뜻이 맞아 스위스의 노인 요양시설 공모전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공모전을 진행하기에 앞서 저희의 아이디어와 그런 서로의 스타일을 공유하기 위해서 킴림의 현지 건축 작업물들을 함께 답사할 수 있는 기회도 있었고, 저희가 도전할 공모전과 같은 노인 요양 프로그램 시설들을 함께 답사하고 사전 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 또한 이 건-, 해외 건축 활동을 지원하기에 앞서 수반되어야 될 상황이라, 상황, 상황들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것은 커뮤니케이션 문제인데요. 어떻게 업무를 함께 수행하고 소통할 것인지 협의를 통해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본격적으로 시-, 일을 시작하게 됐을 때는 이천십구 년 겨울쯤이어서 코로나 상황이 시작된 후였지만 건축 업무의 가장 큰 장점은 원격으로도 화상회의를 할 수 있고 자료 공유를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다행히도 저희가 서로 활발히 활동을 공유하고 문제없이 소통하면서 프로젝트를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킴리 아키텍텐도 저희와 같이 이 인 체제의 소규모 아틀리에이기 때문에 다양한 프로젝트와 그 규모 있는 프로젝트를 수행하기에 가끔씩은 문제가 될 때도 있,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 사업을 통해서 저희와 협업하는 것은 서로에게 저, 좋은 시너지였습니다. 그래서 때문에 이 프로젝트 수행은 저희 둘뿐만 아니라 현재 있는 한국 건축팀에게도 의미 있는 활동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저희는 어, 킴림 아키텍텐 소장님들과 함께 서로 연구하고 싶은 건축의 방향 그리고 소통하는 방법들을 정했으니 이제 어, 투르비타라는 competition을 참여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구월 일일부터 십이월 이십팔일까지 총 세 달 기간 동안 함께 작업을 하였고요. 그리고 사이트는 스위스 빌의 할덴슈트라스에 위치하고 있고, 그리고 프로그램은 어, 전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노인 주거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renovation 프로젝트입니다. 이 competition에서 주요 과제는 주변의 도시 맥락을 고려한 증축 계획과 그리고 기존의 작은 두 세대, 어, 지금 여기 지금 그 조그맣게 보이는 것들이 이제 하나의 단위 세대들인데요. 이 작은 단위 세대들을 어떻게 어, 하나의 세대로 합쳐서 두 세대를 하나의 세대로 합쳐서 디자인을 새로 제안하는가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디자인의 목표를 두 단위 세대를 하나의 세대로 합칠 때 어떤 기준으로 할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단순하면서 명쾌한 동선을 가질지, 그리고 발코니를 확장하는 데 있어서 파사드 디자인에 어떻게 접목을 시킬지에 대해서 많은 시간을 들였습니다. 어, 한국 프로젝트와의 유럽 공모전의 큰 차이점이라고 아니 뭐 말할 수는 없겠지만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스위스, 오스트리아, 독일에서는 공통적으로 주변 도시의 맥락을 어, 오래된 건물과 어떻게 관계를 맺을지 그런 우선순위를 여기기 때문에 증축 또한 기존의 건축 형태가 갖고 있는 language를 유지한 채 진행을 하였습니다. 증축은 설계의 방식에 따라서 공사비가 크게 차이가 나는데요. 어, 대부분 구조 그리고 코어와 관련된 시설, 그러니까 설비 시설, 샤프트, 계단실, 리프트, 이피에스, 티피에스 등과 같은 시설물들을 어, 그런 설비 시설들을 최대한 유지하는 방향에서 계획하려고 합니다. 그러니 이러한 제한 때문에 평면을 푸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많습니다. 저희 팀도 우선순위를 시공비로 두어야 할지 그리 아니면 어, 평면 계획에 두어야 될지 고민을 많이 하던 끝에 결국 어, 좀 리스크가 크지만 샤프트를 과감하게 철거하고 어, 여기 그 샤프트를 철거하고 공사비가 상승하더라도 입구성과 공공성을 위해서 공용시설의 환경을 넓, 넓히고 여유 있는 공간을 제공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이 당선도 중요했지만 결국에는 이곳에서 살고 있는, 앞으로 살게 될 거주자의 환경을 개선하는 것이 목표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략은 심사평에서도 나와 있듯이 예정된 공사비보다 상승했을지라도 활용성의 측면에 있어 과감하지만 공간의 합리적인 선택이라 다른 팀들과의 큰 차별성을 두었고, 이런 차별성이 결국 저희가 당선된 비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저희 주요 과제였던 단위 세대 평면에 있어서 이 하나의, 이 하나의 유닛이 이제 그 단위 세대인데, 기존의 단위 세대인데요. 이 이십육 제곱미터의 모듈을 이 두 개를 어떻게 하나로 합쳐서 어, 모듈을 만드는 것인가가 이게 숙제였습니다. 이 결국에는 이 가운데 있는 게 이게 구조체라서 이 구조체를 어떻게 어, 가로막고 있지만 최대한 하나의 모듈로 읽혀지게 만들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떻게 동선을 움직이는 데 있어서 불편하지 않게 할 수 있을까를 좀 많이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주로 휠체어를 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살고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최대한 장애가 있으면 안 됩니다. 동선상에 장애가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이 공간이 좀 빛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공간이라서 거실을 계획을 했고, 그리고 마스터룸이 있고 안방이 있고요. 여기가 거실이기 때문에 공용시설을 두어서 주방시설을 두었고요. 그리고 여기가 입구입니다. 그러면은 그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화장실을 어떻게 계획할 것인가입니다. 화장실을 일반적으로 배치를 하자니 이 좁은 집에서 복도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복도가 생기지 않고 어떻게 화장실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까? 이 고민을 하던 끝에 가운데에 화장실을 배치를 했고, 그리고 문을 양쪽에 두는 것을 결정을 하였습니다. 이것은 일반적인 방법은 아닙니다. 근데 저희가 양쪽에 문을 두었었던 이유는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어, 명쾌하고 그리고 짧은 동선이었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 마스터룸에서 거주하고 있는 할머니나 할아버지가 휠체어를 타고서 화장실을 갈 때 문이 이 밖에만 있다고 한다면은 긴 동선을 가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러면 그런 행동 패턴을 고려해서 안쪽에만 문이 어, 있게 된다고 한다면 이게 비록 한 명이 살고 있는 주택이지만 뭐 지인이나 가족들이 왔을 때 결국에는 화장실을 이용하기 위해서 안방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것들을 어, 최대한 이제 막기 위해서 공간의 효율성을 위해서 양문형 문을 두었고요. 그렇게 해서 결국 어, 명쾌하고 짧은 동선을 만드는데 저희는 네, 목표를 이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새로 생기는 이 발코니는 결국에는 공간의 확장 개념과 함께 거실과 안방에서 연장된 공간으로 느껴지게 큰 창도 여기 계획을 하였습니다. 이게 실내 이미지인데요. 큰 창을 두었고 빛이 풍부한 시를 계획하였고 발코니와 함께 보여지는 건너편의 마을의 context가 한눈에 읽혀지게 계획하였습니다. 기존의 건물과 그리고 어, 이미 오랫동안 존재하고 있었던 주변의 마을들과 어떻게 재료적으로도 서로 어울릴 수 있을까 좀 많은 고민을 했었습니다. 파사드의 마감재 또한 기존의 건물들이랑 그 어우러지게 하는 방법으로 베톤, 콘크리트를 쓸까? 아니면은 홀츠, 이 목재를 사용해서 전통 건축, 건축물들과 어울리게 할까? 아니면은 이 플리세, 테라코타를 사용해서 좀 더 모던하지만 전반적으로 어울리게 어우-, 좀 디자인해 볼까? 많은 고민 끝에 주변에 몇 해 전에 지어졌던 건물과 같은 테라코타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색상을 다르게 해서 밝은 느낌의 파사드를 계획을 하였지만 전반적으로 오래된 건물과 새로운 건물들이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그림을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파사드의 디자인에 있어서 공모전 마감 이틀 전까지 저희는 발코니, 이 발코니 디자인을 수정하고 또 수정하였습니다. 리노베이션 프로젝트로 디자인을 할 수 있는 범위와 요소들이 너무 명확하고 디자인의 차별성을 어디에 둬야 할지 좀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기둥 형식으로 발코니를 분리하는 디자인보다는 파사드와 일치화된 발코니를 디자인하는 방향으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어, 아까 전에 그 위성사진을 봤을 때는 하나하나의 세대가 이 작게 이 포도송이처럼 매달려 있는 그런 매스였었는데, 저희는 그 두 단위 세대를 하나로 묶어서 큰 유닛으로 만들었고, 그리고 그거를 발코니로 묶게 되었고, 그리고 그 발코니를 파사드에 결합을 시켜서 커다란 매스를 일으키게 새로운 모듈을 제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이러한 노력이 다른 팀들과 디자인에 있어서 차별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Competition 당선이 돼서 저희는 오스트리아에서 활동하던 시기에 계획 설계 단계까지 함께 진행을 하였고요. 그리고 현재 킴림 아키텍텐에서 클라이언트와 함께 공사비를 조절하며 실시 설계 단계를 조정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저희는 국내 국외에서 다양한 건축 교육을 받고, 그리고 국내 사무실, 해외 사무실, 그리고 작은 사무실과 큰 사무실 등 다양한 실무 경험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건축인재 육성 사업을 통해서 다른 사무실과 협업할 기회도 운이 좋게 가질 수 있었고요. 그 과정 속에서 발전함을 스스로 많이 느꼈습니다.
이제 저희에게 새로운 동기부여는 프로젝트 실현을 통한 자아 실현입니다. 그동안 저희가 연구하고 경험한 다양한 건축적 경험들을 작게나마 현재 아털리에 레멘수라는 이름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스위스에서 설계한 노인 주거시설의 경험을 바탕으로 현재 국내에서 요양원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스위스, 오스트리아, 독일에서 경험한 모던하면서도 사용자를 고려한 노인들을 위한 공간을 더욱 깊이 연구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국내에서도 고령화 시대로 인해서 이런 시설들의 수요가 많아질 것이고 이런 분야에서 다양한 시도를 하는 것이 저희 레멘수, 어, 아털리에 레멘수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저희의 다음 목표는 이런 경험들을 바탕으로 건축을 실현하고 레멘수만의 건축적 어휘를 만들고 탐구하며 자립적인 건축가가 되어 활동하는 것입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